안녕하세요, 우봉입니다. 자, 오늘은 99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 직업을 한번 평가해 볼 건데, 사실 저도 안 써봐서 모르는 게 많으니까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저도 인터넷에서 본 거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본 거 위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팬명 1000명 기념으로 팬덤을 정하려고 하는데, 멤버들의 의견도 따를 거지만, 자, 구독자님의 의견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구독자님 의견을 더 중요시하겠습니다. 아, 근데 어차피 댓글 안 달릴 것 같은데 어쨌든 시작하겠습니다. 캠퍼. 얘 진짜 사기예요, 진짜. 우와, 진짜 사기다. 이 좋다는 사기가 아니라 그냥 진짜 사기를 쳐요. 왜냐면 이거 스치루 부활하는데 사기 아니냐 싶을 수 있지만 부활하면 스치루 준대요. 요티한테 들었어요. 만약에 이게 틀렸다, 요티를 욕하세요. 아, 나도 이것 때문에 캠퍼 사는데 개호구 됐어요. 자, 그 다음 낚시꾼. 낚시꾼 얘가 낚시하는데 특화돼 있어서 혼자 플레이하면은 불 다 꺼지고 진짜 바이올로 안 만들면 진짜 구데기 될 것 같아요. 근데 낚시할 때는 또 좋아서 뭐 할만은 하다. 네. 자, 그 다음 나무꾼. 얘는 진짜 사기인 게 제가 써봤거든요. 자, 나무 하나 더 주지, 좋은 도끼 주지. 2레벨 되면은 묘목 두 개 줄 수도 있지. 3레벨 되면 진짜 14기가 되는 아주 그냥 70개 아주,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어? 뭐라고 해야 되지? 효율 스킨, 아니, 효율 스킨이, 효율 직업. 나 왜 이러냐? 삐. 자, 경비원. 즉, 레인저죠? 권총을 주고 탄약 18개. Flashlight 주는 거. 캠퍼 더하기 경비원이거든요. 자, 근데 2레벨 되면은 탄약 반환 확률 10% 증가. 이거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자, 그냥 탄약 30개로 시작. 이게 진짜 개사기예요, 진짜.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이거 사기인 것 같아요. 뭐 70개 가분한다. 뭐. 자, 그 다음 버섯거 이거. 자, 이게 요티랑 해봤는데 이게 그게 첫 사망 후 체력과 식량 부족으로 자동 부활 가능이잖아요. 체력 부족. 말 그대로 부활하고 한 대 맞으면 하는 거예요. 목이 따요 그냥. 그리고 제가 진짜 해봤거든요. 요티가 아이를 구하러 가다가 죽었거든요. 살아났어요. 다시 죽었어요. P1이니까. 어쨌든 100개의 값은 하는 것 같다. 얘 때문에 시간 얼마나 쓴 거야. 그 다음 대장장이. 다음 벤치 아이템 제작 가능.
모르겠다. 자, 그 다음 강도. 강도 얘가 진짜 사기인 것 같은 게 화염 석궁을 주지, 그거 산불 주지. 사기인 것 같아요. 무엇보다 고기를 구워서 줘요. 맛있겠다. 그 다음 암살자. 카타나 주지, 쿠나이 주지. 그것도 120개. 와우. 겁나 효율 직업. 그 다음 파이로. 화염꾼이죠. 제가 화염방사기를 주는데 애들 말대로 하면 이게 사기라는데 이거 살 바에 그냥 저는 암살자 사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예. 그다음 강탈자. 얘 진짜 너무 효율이에요. 25개밖에 안 되는데 가방 2개 공간 주고, 상자 열기 속도 20% 증가, 상자로부터 보너스 고철 획득 가능. 야, 사기. 기지방어사. 얜 모르겠어요 그냥. 그 다음 요리사. 야, 예전까진 좋았죠. 예전에는 배고픔 회복을 빨리 해줘서 좋았는데 요즘엔 누구한테 자리 뺏겼다? 얘한테 일자리 뺏겼다. 네, 일자리 뺏겼어요. 요리사야, 나가. 자, 그 다음 장식가, 디자이너죠. 자, 그 다음 이게 망치로 뭐 물건을 바꿀 수 있는데 가구 할인 25%? 어쩌라고. 쓰레기잖아. 자, 그 다음 헌터, 사냥꾼이죠. 덫 2개를 주고, 아니 이게 영어로 써있어서 뭔지 모르겠어서 패스. 그 다음 의사. 이게 5% 더 빠른 부활. 원래 6초 걸리는 걸 1초만 할 수 있어요. 저도 이거 유튜브 보긴 하고 했긴데 일단 그렇대요. 네. 그 다음 이게 뭐 효율까지는 아니지만 뭐 밥값은 한다? 예. 그 다음 서포터. 얘가 붕대도 줘요. 그리고 그 뭐 책 같은 게 있거든요. 책으로 팀과 저를 연결할 수 있어요. 팀의 피해를 흡수하고 근접 시 피해가 증가해요. 저도 여기 써져 있는 거 보는 건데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제가 2레벨 되면 제가 음식 먹을 때마다 제가 80% 차고 우리 팀 저랑 연결된 팀이 20% 차요. 요티랑 팀플 할 때 이거 쓰면은 예? 나 뭐라는 거지? 어쨌든 3레벨은 원거리에서 빔을 표시 가능. 말 그대로 멀리 있으면은 끊어지는 것 같은데 3레벨 되면 멀리 있어도 그거 아직도 이어지는 것 같아요. 도박꾼.
도박하지마. 도박할 거면 핸드폰 버려. 자, 그 다음 농부 물 뿌리게. 몰라, 패스. 자, 그럼 외계인 야간에 탁월한 가시도. 야, 밤에 더 잘 보인다는 거겠죠? 외계인 기술이 과열되면 질주속도 감소. 자, 이게 광선총이 이게 총알은 무한인데 이게 쏠 때마다 그거 에너지가 줄어들거든요. 그게 다 줄어들면은 속도가 감소한다는 거예요. 셰프사, 이건 그냥 셰프 사는 게 낫겠다. 자, 그 다음 파이터, brawler. 자, 이거는 가죽 신세 줘가지고 제가 요즘에 쓰고 있는 건데, 자, 이건 진짜 쟤는 이게 사기쯤이라고 봐도 돼요. 그냥 이게 100개밖에 안 되는데 가죽 신체 주지. 원거리 무기 사용 불가하지만 40% 체력을 주고 30% 근접 공격을 주지. 그 다음에 2레벨 되면 10% 체력 회복을 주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3레벨 되면은 5%의 확률로 피해를 차단할 수 있다. 아주 그냥 효율이지만 효율이 아닌 brawler. 자, 그 다음 요리사 셰프죠. 자, 이게 셰프가 냄비도 줘요. 레시피북도 줘요. 스테이크 디너가 요티가 스테이크, 제가 이거 써봤거든요. 요티랑 이거 스테이크 디너 만드니까 요티가 다 처먹더라고요. 네. 어쨌든 이게 2레벨 3레벨은 새 레시피밖에 안 주니까 일단 이건 좋다. 네. 그 다음 독극물 마스터. 얘가 지금 마지막 전이거든요. 전전이거든요. 독극물 마스터, Poison 마스터. 자, 이게 클래시 로얄 다트 고블린처럼 그거 줘요. 그거 다트. 독이 들어있는 다트. 그리고 독방어구. 저게 뭐냐면은 얘를 때릴 때마다 상대가 독에 걸려요. 그 다음에 몰라요. 패스. 그 다음 큰 헌터. 큰 게임 헌터. 자, 얘는 소총을 주는데 600개죠? 자, 이게 동물 가죽을 소비하여 연구 보너스 획득 가능이죠? 자, 그러면은 펠트 거래자한테 토끼발을 주고 토끼발 3개를 팔아요. 토끼발 3개를 소비해서 하면은 바로 그냥 이동 속도가 빨라져요. 그 다음에 늑대 가죽을 펠트 거래자한테 주고 이제 쓸모없어져 있으니까 저렇다. 어쨌든 다 이거 3개를 소비하면은 공격력이 세져요. 자, 근데 이게 별로 크게 좋은 건 아니어서 이걸 살 바에 그 다음으로 소개할 사이보그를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사이보그 얘기가 나온 김에 마지막 사이보그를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다음 아예 모레나 삐 사이보그 외계인 방어구 방어 잘 되죠. 레이저 총 레이저 공격력 잘 되죠. 자, 이거 제 이게 꽉 차면은 늑대도 헤드 맞추면 한 방에 가요.
와, 사기야. 큰 게임 헌터 이거 있잖아요. 버려, 이거 사요, 진짜. 자, 어쨌든 오늘 끝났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개인적인 의견이라고요. 댓글에다가 뭐라 하지 마세요. 댓글 어차피 안 달려요.